소망이 생기고 평강이 오는 거죠. 그렇죠? 이십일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에게 그때서 뭐가 있어요? 평강이 있어요. 평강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같이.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으로 왔죠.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뜻으로 온 것은 대신 죽으시고 대신 우리를 살리시는 사건이에요. 네. 나도 너희를 보내리라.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제 뭐 해야 될 거예요? 하나님의 아버지 뜻이 예수님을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그랬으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무엇을 해야 돼요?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생명을 얻게 하는 일, 평안을 얻게 하는 일, 그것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해야 된다는 거죠. 착한 일이요, 교회보다요 다른 종교가 더 많이 해요. 예. 우리보다 안 믿는 사람들이 더 많이 하는 것도 많아요. 우리 착한 일 많이 하시는 분도 많이 있지만. 예. 자, 이십이 절 넘어갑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여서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평강이 온 상태는 뭐예요? 성령이에요. 부활의 말씀이 온 상태는 뭐예요? 성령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부활이나 성령이나 평강이나 동일한 언어예요. 부활 속에 새 생명으로 나타나는 말씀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삼 절. 그래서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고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예수님의 예수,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를 보내셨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 이제 예수님의 뜻대로 나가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평안을, 부활을, 새 생명을 증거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성령을 받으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결론은 성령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끝을 맺거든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가지고 아, 이게 특권이 있다는 거예요. 목사가 돼서 사도가 돼서, 예, 네 죄든지 사면 그래서 내가 내 죄를 사하노라 그렇게 하시는 분은 없겠죠. 그런데 속는 사람은 없겠죠. 내가 신이다 뭐 이런 사람은 없겠지. 예? 그럼 이 얘기는 뭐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할 일은요, 죄 문제 해결해 주는 거예요. 어떻게 죄 문제 해결해 줄 거예요? 사망의 문제, 저주의 문제, 심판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줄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고 우리를 살리셨다는 그 말씀을 증거해 주는 거예요. 그 말씀, 그 진리를 전하면 그들의 죄가 사해질 것이고, 그 말씀을 증거하지 않으면 그들의 죄는 용서를 받지 못한다. 그 얘기죠. 그래서 복음이 뭐예요? 십자가의 대가 뭐예요? 죽으심과 살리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민아도 영생에 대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증거하고 있다. 그렇게 해서 평강이 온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유다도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졌지만 다시 돌아온 그 사건이 평안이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구를 사랑해요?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는 거예요.
이거에 다 걸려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성경이 풀어지지 않으니까 제가 고민했던 게 뭐냐면 집사 때 문자로 얼마나 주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성경을 읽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남편도 사랑하기 없더라. 남편 사랑하는 것도 너무너무 어렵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싫은 소리를 해야 되고 내가 원하는 소리를 해야 되고, 예. 이것 때문에 그래서 계명이 뭐라 했어요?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 집사님 쳐주시면 같이 해나갑시다. 예. 많이 알지만 또 합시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인가요? 예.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 그것으로 끝나요. 그래서 예수 믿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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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생이다 영생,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십계명이 뭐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거든요. 그 사랑의 법을 이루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셔요. 그 사랑의 법을 완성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그의 계명이, 십계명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귀결돼요. 그래서 그의 계명은 이것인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뭐예요? 서로 사랑할지니라. 예수님과 우리가 사랑하는 관계, 더 나아가서 우리가 복음을 줌으로 이웃과 사랑하는 관계, 이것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다시 넘어갈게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 그래서 우린 지키리라가 뭐라 그랬어요? 헬라어로 예수, 하나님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 죽으심과 부활의 말씀을 내 마음에 간직하는 게 뭐래요? 지키는 거다. 그렇게 풀어드렸어요. 마음의 울타리를 치는 거다. 예수 그리스도 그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내가 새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주고 임마누엘이다, 영생이다. 그거.